와, 진짜 맛있어. 와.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你好。啊，你好，这个怎么点？
你要什么？
啊，我要炸酱面小的，
记得好吗？
可以的。
还有大条小的，
啊，小的，还要那个馄饨汤有没有呢？
有有有。
有吗？小的小份儿。对。아, 이렇게 국수를 면을 익힌 다음에 아, 짜장을 이렇게 넣어갖고 약간 물에 섞는구나. 물에 이렇게 섞어서.
你是香港人啊？
아, 我是韩国人。
啊。
아, 이거 혼돈탕이라던데. 뭐 엄청 먹고 싶었는데 아직 다 안 비벼져갖고 맛있겠다. 아, 이거는 만둣국에 들어가는 그 만두탕 맛이 나요. 아, 이거 엄청 맛있다. 피가 엄청 얇아갖고 먹을만해요. 엄청 맛있다. 짜장면 비주얼이죠. 아, 더 비벼야 돼. 问一下，这个肉是里边有什么肉？
猪肉。
啊，猪肉。嗯，谢谢。돼지 냄새 하나도 안 나. 너무 맛있어. 귀여워. 와, 이거 한국 짜장면이랑 확실히 달라요. 엄청 짭짤한데 면이, 저 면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금방 잘 씹혀서 넘어가고 면이 퍼지지도 않아서 훨씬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맛있는데 안 끊겨. 맛있다. 짜장면이랑 이거 진짜 잘 어울려요. 짜장면 그 느끼한 맛을 얘가 조금 더 잡아준 느낌, 국물이. 나 면 안 좋아하는데 면도 자꾸 먹게 되네. 结账。
好，给你啊。
嗯，一共70对吧？
对，谢谢谢谢，慢走，谢谢。
很饱，很好吃。好，谢谢，谢谢。油条一个，还有豆浆，他怎么做？谢谢。他做的是多长时间呢？他很多年做了没？
他小时候就做到现在了。
啊，小时候。
对。他都是每天贫穷。
他70几岁了，他年纪大了，他已经74，过年就75岁了。
哦。哇，75岁啊！
对，
天哪，卖的油条挺不错吧？
还不错啊，对对
哇，那么胖胖变胖了。
对啊对对啊，可是要一直一直把它。
嗯，要吃热的， <laughs> 要吃热的。啊，两个，두 개를 겹쳐서. 나는 烫不烫？
胖啊，哈哈哈哈，
烫，小心点儿。
哎。
好厉害！ <laughs> 아, 저기 밑에다 다 숨겨놨구나。其实我在这是来的原因是想吃油条。对，
你是来台湾玩，还是在这边念书？
玩，不是玩，我要吃，<laughs> 吃油条。
来特地来玩。哦，玩跟吃啊，哦，真的。 <laughs>
哇，挺厉害呀！筷子那么大。
对啊，特地做的。
嗯，嗯，谢谢，谢谢，谢谢，拜拜，拜拜，谢谢，拜拜，哎，师傅，拜拜，
哦，不会不会，不会不会，不客气哦。欢迎来台湾哦。不会，拜拜，拜拜。<laughs> 好，拜拜。
拜拜。개맛있지。豆浆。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한 느낌? 이 달달함이랑 같이 섞이면 그 맛이 배가 돼요. 37원의 행복. 小的多少钱？60。
你是来这边观光还是来这边读书？
玩旅游，对，
旅游哦，哦，那不错，台湾很好，那边更好，韩国更好。
这里也好啊，吃的东西好，饮料也是挺好啊。
你这样可以来是来多少天？
9天的啊，谢谢，拜拜。
2天哦。
샀어요。 <laughs> 嗯，好喝，很好喝，谢谢。
谢谢。我买几罐啊？
<laughs> 와, 엄청 달면서 약간 새콤한 맛 있잖아요. <gasps> 설탕 탄 것처럼 엄청 달다. 근데 설탕 탄 게 아니라 여기 부유물이 좀 있거든요. 이거 그대로 짠 거예요. 와, 이 과일 이렇게 이래 맛있나? 진짜 달다. 뭐 어떻게 이렇게 달지? 와, 진짜 맛있어. 와, 과일들 엄청 많이 판다. 엄청 크다. 물고기 너무 무서워. 진짜 우리네 시장 분위기랑 똑같아요. 고기도 팔고 또 유명한 구아바야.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와, 이거 되게 크다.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귀여워. 아, 现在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t to be. Step four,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네. 귀여워. 哇，香吗？哇，刚做完了吗？这个一个怎么卖啊？120。这个是甜的吗？
有甜的，甜的，哎，甜的是另外。
哦，甜的、咸的也都有啊。저거를 먹고 싶은데 저거를 먹으면 배가 불러서 아, 너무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가고 싶은 것도 많은데 배는 한도가 있어서 한정 양밖에 못 들어가는 게 너무 아쉬워요. 근데
喜欢加一点白醋。
아, 白醋的식초.
对对对。
好了吗？啊，谢谢。 육즙은 이렇게 나와야지 정상이지. 맛있어.
육즙이 진짜 많이 나온다. 이 정도면. 다 떨어져. 它多大？
红色2岁，2岁半，蓝色4岁半。
귀여워라。它的名字是什么？
蓝色叫阿丑，红色叫阿豪，蓝色叫阿丑。
阿豪、阿聪，他很忙，他要吃饭，好帅。
谢谢。
他们都是女人吗？
对啊，
哇，她好漂亮啊！
谢谢。
阿聪，哦， <laughs>
他刚刚有在讲话，他讲你在搞什么？
啊
刚刚我在滑手机，他边吃边在问你在搞什么。
啊，他这样说了没？
你应该有录到他，你一开始录的时候他有在讲话，开始他在吃东西，我在滑手机不了，他边吃边讲你在搞什么？
是吗？哦，对，哇，好厉害，对吧？很聪明。哦哦，现在不说出来，对吧？
在家比较会讲话，出来比较还好了，不会，再见。
拜拜，谢谢。<laughs> 拜拜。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the sun.
嗯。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t. Step four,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